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레위기 십삼 장 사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나병 환자에 대한 규례에 대해 말씀하여 주십니다. 나병 환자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함으로 그는 진영 밖에서 혼자 살게 됩니다. 이것의 이유는 병에 걸린 그 자신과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레위기에 담겨져 있는 제사 제도와 오늘 정한 것과 부정한 것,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여 주시는 이유는 공동체를 효율적으로 통제하고 억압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나라로 삼아 주셔서 전에는 경험해 보지 못한 풍성하고 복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기에 레위기는 사랑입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자녀를 살리시고 풍성한 삶을 위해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악한 부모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로마서에서는 그 아들을 내어주신 이가 모든 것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한다면 이렇게 살아야지만 보지 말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내어주시면서까지도 사랑하여 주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깊이 보길 원합니다. 그 사랑이 느껴질 때, 그 사랑이 깨달아질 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려고 한 풍성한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쏟아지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나병 환자의 규례를 주신 것은 이러한 병까지 세심하게 살펴주셔서 그 병든 자를, 공동체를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연약하여 말씀을 묵상을 하면 이렇게 살아야지만 생각하고 정작 그 말씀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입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말씀을 묵상할 때 놓치지 않고 그 말씀 속에 담긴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연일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강원도 산불로 피해를 입은 우리 이웃들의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피해 복구가 하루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속히 찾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